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
아침 일찍 왜 같이 있으시죠?
아, 저희는 오늘 방비엥이라는 그 도시를 가려고 합니다.
네.
이게 비엔티안이 제가 알기로는 수도로 알고 방비엥이 이제 약간 이제 시골이라서 애들이 순수한 이제 좀 이런 모습이 처녀들이 많다라고 해.
그렇죠, 그렇죠. 네. 시골. 처녀요?
<laughs>
<laughs> 요번에 꼭 성공하시죠, 형님. 네.
아, 이제 용기주가 좀 중요하긴 하지만, 아, 제가 봤을 때는 저 오늘 조금만 이제 옆에서 좀 도와주세요.
아, 그죠. 또 술도 술의 힘이 필요하기도 하고.
좀 절제하라고.
아, 예, 저도, 예, 절제.
<laughs>
저도 같이 절제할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같이 오늘 파이팅 해보시죠, 형님.
네.
파이팅!
파이팅!
<laughs>
진짜 사람 많네요.
굉장히 많은데요. 한국 사람들도 있고. 예, 방비엥 블루라군 한번 가볼 건데요. 이 툭툭이 <laughs> 이제 빌렸거든요, 방금. 타보겠습니다.
아, 저 이제 이거 타면 돼요?
네.
아니, 선생님, 여기 너무 아무것도 없는데요?
진짜 가평보다 <laughs> 더 시골인 것 같아요.
네. 아니, 저 오늘 뭐 있죠? 뭐 가라오케 가신다는데.
아, 모르겠어요.
네.
저도 <laughs> 이거 맞나? 이거 이 시골에 이거 KTV가 있나 이거.
아니, 믿고 왔는데 <laughs> 이게, 아, 있겠죠?
아, 아닙니다. 예. 한번 가보시죠. 예.
<laughs>
Let's go.
왜 백숙이 생각나죠? <laughs>
빠지 하면 또 이제 백승이 닭볶음탕이랑.
여기 아까 동물들 많이 보였는데 어떻게 될까요?
예. 소. 아, 살이 없어요, 살이.
<laughs> 아, 사실, 저기 탕 있어요.
오, 닭고기 있다. 힘들다. 진짜 도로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. 와, 1시간 걸렸나, 형님?
거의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상으로는 한 30분 걸릴 것 같은데 체감은
아, 네, 30분? 아, 체감상 1시간입니다, 이거. 아, 너무 안 좋아. 아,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블루라군? 네, 블루라군인데 한번 보시죠. 와, 오, 괜찮은데.
물이 블루네요, 색깔이.
형님, 뭐해? <laughs> 형님, 뭐 하세요?
예? 아, 예.
예.
뭐 하긴요.
아.
뚝배기, 라면, 치킨 프라이드.
실장 이건 뭐예요?
코리안 누들이라고. 아, 동남아에서 먹는 한국식 라면입니다. 와,
이거 신라면 같은데요?
신라면인데
라면은 무슨 맛이죠?
신라면 같아요.
근데 진짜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.
남달라, 달라.
예.
신라면인데 맛이 달라. 역시 라면은 남이 끓여줘야지 맛있어.
아무튼
형님 식사하시죠.
아, 예, 아, 예, 예.
<laughs> 예.
아, 씨.
경치 보세요. 진짜 이 산과 이 물과 물도 엄청 깨끗해요. 외국인들도 엘프도 많고 <laughs> 좋네요. 네.
방비엥 오면은 블루라군은 꼭 와야 되는 거죠.
네, 한 번쯤은 좀 고되지만 한 번쯤은 오셔가지고 오전에 오셔가지고 물놀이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코리안 푸드 라면 있거든요. <laughs> 뚝배기 라면 진짜 기가 막히니까 한번 먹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네.
아유, 저 형님.
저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? 아이고, 힐링이 즐기시네, 힐링.
네.
네. 저게 힐링이죠.
<laughs> 굳이 저기서요? 형님
예? 오, 깜짝이야.
뭐 보시는 거죠?
예? 아, 저기, 아, <laughs> 예. 시장님, 오세요. <laughs> 오세요. 오세요. 여기 좋아요.
나도 한번 발을 담가볼까?
아, 여기 좋아요. 여기 좋아요. 오히려 더 잘 보여요.
<laughs> 아, 형님 뭐가 잘 보인다는 거죠?
아, 이게 view가 잘 보여요.
오, 시원하다.
아, view가.
View가. 예, 예. View도 잘 보이고. <laughs> 아무튼 잘 보입니다. <laughs>
굉장히 시원해요, 물.
시장님 잘 보이죠?
네. 더워, 더워.
네, 시장님, 저희가 이거 말 타고 왔잖아요.
네. 네.
놀고 왔는데 없으면 어떡해요?
그거는 재앙이죠. 또 이제 타고 갈 생각하니까 힘들다. <laughs>
형님 이제 타시죠.
아, 예.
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.